사조영웅전 구 권입니다. 오늘도 잼꿀입니다. 천하에 다섯 명의 초절정 고수가 있었습니다. 이 다섯 명을 가리켜 오절이라고 부릅니다. 이 오절 중에는 황룡의 아버지 황약사도 있었고 목염자에게 삼 일 동안 무공을 가르친 홍칠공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십 년 전에 화산 정상에서 칠 일간을 싸웠습니다. 결국 왕중양이 모두를 누르고 천하제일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보상은 바로 구음진경이었습니다. 왕중양이 죽자 강호에 다시 구음진경이 나온 것이었습니다. 현재 구음진경 중 하권은 흑풍쌍수의 매초풍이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 목염자가 홍칠공에게 무공을 배웠다는 것을 알게 되자 구척이는 곽정에게 너의 아내 될 사람이 훌륭한 사람한테 무공을 배웠으니 얼마나 좋은 일이냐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곽정은 단번에 목염자와 결혼하지 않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에 모두들 놀랐습니다. 강남육계 일곱째가 수습하고자 곽정은 징기스칸의 딸 화쟁과 정혼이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구척이를 더욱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곽정도 북이나 탐하는 양관과 다를 바가 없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척이는 선친 곽서천과 양철심에 관해서 모두 얘기해준다면 곽정이 양철심의 유언대로 목염자와 결혼할 줄 알았습니다. 구척이에게 십팔 년 전에 과거 얘기를 들은 곽정은 너무나 가슴이 아팠고 분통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단천덕에게 반드시 원수를 갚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내 곽정은 구척이의 계획대로 몽골에 있는 화쟁과 결혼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구척이가 시인이나 옳지 그럼 목염자와 결혼하거라 라고 했는데 곽정은 목염자와도 결혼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다들 오메 아까운 거 하며 놀라고 말았습니다. 일곱째가 따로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있냐고 묻자 고개를 끄덕이는 곽정이었습니다. 곽정이 그 사람은 어제 같이 있었던 황룡이라고 말하자 모두들 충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황룡은 오졸 중 황약사의 딸이었기 때문입니다. 곽정에게 황약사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나 하는 소리냐고 묻자 곽정은 그냥 황룡 없이 살 수 없을 것 같다고만 대답했습니다. 흑풍쌍세와 강남육계는 원수지간이었고 황약사는 흑풍쌍세의 사부였습니다. 그래서 한성질하는 가진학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엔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가진학은 이미 장님이었습니다. 볼린공 셋째도 그 유녀와 다시 만나지 말라는 맹세를 하라고 소리쳤습니다. 단 한 번도 사부의 말을 거역해 본 적이 없는 곽정이었지만 이번만큼은 무릎 꿇고 울면서 싹싹 빌어볼 작정이었습니다. 그때 집 밖에서 황룡이 곽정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미녀순위 일 위 황룡의 등장이었습니다. 황룡은 옆에 있는 소옥마의 소유권자이기도 했습니다. 모두들 집 밖으로 나와 황룡을 보자 미녀순위 일 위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곽정은 황룡을 모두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황룡은 볼링공 셋째한테 자신을 요녀라고 욕한 것을 따지고 들었습니다. 곽정이 급하게 황룡을 말려보았지만 황룡은 그러거나 말거나 셋째에게 인신공격까지 했습니다. 그러더니 곽정과 함께 소홍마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찰진 욕을 들은 셋째는 다이어트를 심각하게 고민해보았습니다. 강가에 와서 신이 나 있는 황룡이었지만 곽정은 시무룩해져서 사부님들께 돌아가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부님들 앞에서 황룡은 아주 아주 훌륭한 아가씨라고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황룡이 그래도 사부님들이 반대해서 우리를 떼어놓을 거라고 말하자 곽정은 죽어도 우린 안 헤어져라는 멘트도 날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황룡은 이제 정 주고 마음도 주고 사랑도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곽정은 하늘에 대고 큰 소리로 난 영원히 헤어지지 않는다라고 외쳤습니다. 황룡은 더 이상 뭘 줘야 하지? 설마 했습니다. 실컷 놀고 나서 곽정과 황룡은 사부님들이 계셨던 객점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미 모두 떠난 뒤였습니다. 어차피 반년 뒤 전진칠자와 양자훈과 악당들이 결투할 때 강남육계도 참석하기로 했으니 그때까지 그냥 즐겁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두 사람은 행복한 추억을 쌓아나갔습니다. 황룡은 정말 못하는 게 없었습니다. 수영마저 일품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곽정은 잘하는 게 거의 전무했습니다. 황룡은 그런 곽정에게 수영도 알려주었습니다. 황룡이 잘하는 것 중에 최고는 바로 요리였습니다. 이번엔 진흙 속에서 닭을 묻어 요리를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 늙은 거지가 나무 위에서 닭 요리 냄새를 맡고는 군침을 흘려댔습니다. 그러더니 나도 닭 요리 좀 같이 먹자고 말했습니다. 결국 늙은 거지가 닭 요리를 혼자 다 해치웠습니다. 그야말로 일 인 일 닭의 창시자였습니다. 늙은 거지는 거참 잘 먹었다며 황룡에게 닭값을 지어줬습니다. 곽정은 손을 저으며 어른을 대접하고 돈을 받는 경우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요리는 황룡이 다 했지만요. 황룡은 이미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이 늙은 거지가 어떤 사람인지를요. 그래서 원한다면 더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늙은 거지는 침을 질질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황룡이 늙은 거지의 존함을 묻자 늙은 거지는 대답했습니다. 홍칠공이라고요. 바로 오절 중 한 명인 홍칠공이었습니다. 황룡이 예상한 대로였고 곽정은 어디서 들어봤던 것 같은데 했습니다. 홍칠공은 황룡의 요리를 기다리는 동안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안절부절하고 있었습니다. 곽정이 금방 내올 거니 편히 계시라고 말하니 홍칠공은 난 식탐이 너무 심하다며 이놈의 식탐 때문에 큰 실수를 했었고 화가 나서 손가락 하나도 잘라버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홍칠공은 손가락이 아홉 개밖에 없다고 하여 구지신계 홍칠공으로 불렸습니다. 드디어 황룡이 요리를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구운 쇠고기 말이었습니다.
홍칠공은 거지였지만 천하의 미식가였습니다. 이번 황룡의 요리를 먹고는 감동하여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홍칠공은 후식까지 먹고는 음식값으로 무공 몇 수를 알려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더니 따라오너라 라고 말하곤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곽정은 갑자기 무공을 했지만 황룡은 모든 것이 계획한 대로 됐구나 했습니다. 밖으로 나가 홍칠공 앞에서 곽정과 황룡은 대련을 해보았습니다. 이때 곽정은 양자홍이 이십 년 동안 키운 뱀의 피를 먹고 사십 인역에서 오십 인역이었고 황룡은 육십 인역이었습니다. 하여 곽정은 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련이 끝나자 황룡은 홍칠공에게 곽정이 항상 자기한테 지고 나서 화를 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곽정한테 눈치 주며 아무 말 말라고 했습니다. 홍칠공은 황룡의 무공을 보고선 황룡의 아버지가 황약사인 것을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그리고는 네 아비의 무공이 뛰어난데 나한테 배워서 뭐하겠냐고 하자 황룡은 이 세상에서 아버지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홍칠공밖에 없다고 했다면서 홍칠공의 학문을 긁어주었습니다. 절로 신이 난 홍칠공은 황룡에게 객점에 가 있으라고 말한 뒤 곽정에게 딱 한 가지 장법을 알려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홍칠공은 이 장법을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 된다고 다짐받으려 했는데 곽정은 황룡이 알려달라고 하면 거절할 수가 없으니 안 배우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홍칠공은 곽정이 착하고 솔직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황룡 십팔 장이라는 무공 중 딱 한 개의 장을 알려주게 되었습니다. 먼저 시범을 보여주는 홍칠공이었습니다. 오절 중 한 명의 홍칠공의 무공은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육백 인력이었습니다. 하여 한 번의 장력으로 커다란 나무를 부러뜨렸습니다. 그야말로 이제까지 등장인물과는 차원이 다른 무공이었습니다. 홍칠공은 곽정에게 이 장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금세 알아챘습니다. 곽정은 둔하고 미련하여 배움이 느리다는 것을요. 대신 곽정은 남들보다 열 배 이상으로 우직하게 전력을 다해 무공을 연마했습니다. 정확히 열흘째 되는 날 곽정은 작은 나무 하나를 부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때 황룡이 새로 만든 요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홍칠공은 번개같이 달려가 요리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황룡이 토라져서 말했습니다. 이제 곽정이 나보다 무공이 강해서 날 괴롭히면 어쩌냐고요. 곽정이 그런 일 없을 거라고 말하려 치면 또 눈치를 주곤 했습니다. 그 말에 홍칠공은 곽정에게 넌 여기서 연습이나 더하라고 하며 반대쪽 숲으로 황룡을 데리고 가서 새로운 무공을 알려주었습니다. 얼마 뒤 곽정은 묵묵히 무공을 연마하고 있었는데 양자홍과 양자홍의 제자들이 곽정을 발견하고는 무작정 달려들었습니다. 곽정은 양자홍의 제자가 덤벼들자 손으로 막기만 했는데 그 제자의 팔뚝을 부러뜨리고 말았습니다. 이에 곽정도 놀랐습니다. 양자홍은 뱀의 피를 마셔서 그런 줄 알고는 곽정의 피를 마시겠다고 달려들었습니다. 곽정도 자신감이 생겨 반격했습니다. 양자홍은 그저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홍칠공에게 하나의 장을 배우고 나서 곽정의 무공은 오십 인역에서 이젠 양자홍과 같은 칠십 인역이 되었습니다.
양자홍은 계속 피하기만 했고 곽정은 공격만 하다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홍칠공한테 벌써 무공을 다 배운 황룡이 날다시피 해서 다가왔습니다. 황룡은 양자홍에게 덤벼들었고 양자홍도 전력을 다했습니다. 슬슬 양자홍한테 우위를 잡아가는 황룡의 무공은 육십 인역에서 팔십 인역으로 올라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양자홍 앞에 대나무 막대기가 날라와 꽂혔습니다. 양자홍은 대나무 막대기를 보고는 벌벌 떨며 넙죽 엎드리더니 홍방주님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며 빌기 바빴습니다. 이 기회를 놓칠 황룡이 아니었습니다. 대나무 막대기를 들어다가 양자홍의 엉덩이를 때려 일자였던 엉덩이를 열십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양자홍은 한참을 얻어맞다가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쳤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홍칠공에게 대나무 막대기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홍칠공은 이건 타구봉이라고 하며 개방 방주의 상징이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개방은 거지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하나의 문파였고 홍칠공은 천하의 거지들의 방주였습니다. 즉 왕초입니다. 그리고 양자홍은 이십 년 전에 나쁜 짓을 하다가 걸려 홍칠공이 양자홍의 머리털을 다 뽑아버렸던 것이었습니다. 하여 타구봉만 보고도 땅바닥을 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황룡이 갑자기 또 걱정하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양자홍이 다시 나타나면 곽정 오빠는 한 개의 장밖에 못하니 이기지 못할 거라고 말이죠. 그로부터 한 달 동안 곽정은 황룡 십팔 장의 총 열여덟 장 중 무려 열다섯 장을 배우게 됐습니다. 홍칠공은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알려주게 되었다며 이제 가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곽정은 그런 홍칠공에게 머리를 탕탕 쪄가며 감사의 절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홍칠공은 난 음식값을 치른 것뿐이고 넌 내 제자도 아니라며 곽정한테 절을 해서 받은 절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수만 마리의 뱀떼가 이들을 둘러쌌습니다. 신기하게도 이 뱀떼들은 황룡과 홍칠공에게만 달려들고 곽정은 피해 다녔습니다. 이유는 곽정이 양자홍의 뱀의 피를 마셔서 어떤 독이든 면역력이 생겼고 독사들은 곽정의 숨결만 느껴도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즉 뱀피를 마셔 무공은 꼴랑 십 인력 상승, 독 면역력은 만땅. 그리고 이 뱀떼들을 데리고 온 자는 구양극이었습니다. 홍칠공은 이내 뱀떼 사이로 날아가서 구양극의 부하들을 쓰러뜨리고 다시 제자리로 날아 돌아왔습니다. 구양극은 홍칠공의 방금 무공을 보고는 자신의 숙부와 막상막하라며 겁을 먹어버렸습니다. 구양극은 구양봉의 조카였습니다. 구양봉도 오절 중 한 명이었습니다. 홍칠공은 구양극한테 큰소리치며 숙부를 봐서 그냥 보내줄 테니 썩 꺼지라고 했습니다. 구양극은 홍칠공도 오절 중에 한 명인 것을 알고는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양극이 물러가자 홍칠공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저놈이 경험이 없어서 그냥 물러간 것이고 만약 수만 마리의 뱀떼가 덤벼들면 자신도 막을 수 없다고 말이죠. 홍칠공은 다시 뱀떼를 만나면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황룡이 바늘 얘기를 꺼내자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지 시장에 있는 바늘을 전부 사오라고 했습니다. 하여 뱀떼를 만나면 사용할 무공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오절들은 무공 하나 정도는 뚝딱 만들 경지에 있었습니다. 홍칠공이 이제 바늘 던지는 무공을 알려준다고 하자 곽정은 더 배우는 건 죄송스럽다며 거절했고 황룡은 혼자라도 배우겠다며 따라 나섰습니다. 십 일이 걸려 황룡은 바늘 던지는 무공을 모두 터득했습니다. 그런데 홍칠공은 조용히 떠나갔습니다. 어느 날 황룡은 장터에서 말을 타고 달려가는 목염자를 보았습니다. 황룡은 목염자를 쫓아가 목염자의 단검을 훔쳐 무작정 시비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목염자는 황룡에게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황룡은 팔십 인력, 목염자는 이십 인력이었습니다. 황룡은 단검을 목염자의 목에 대고 귀여운 협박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곽정과 결혼하지 말라고 말이죠. 그 말에 목염자는 현웃이 터져버렸습니다. 알고 보니 목염자는 곽정은 눈에도 안 들어오는 상태였고 그저 양강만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황룡은 목염자의 사랑이 자신이 곽정을 사랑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황룡과 목염자는 이 사건 이후로 가까워졌고 그날 밤은 같은 방에서 잤습니다. 늦은 밤 목염자는 소매자락 하나를 꺼내서 애틋하게 만지작거렸습니다. 이 소매자락은 목염자와 양강이 비무초친 때 겨루다가 목염자가 뜯어낸 소매자락이었습니다. 그러더니 목염자가 황룡이 자고 있는지 확인하고는 밖으로 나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황룡은 처음부터 자는 척하며 다 보고 있었지롱. 목염자는 지붕 위를 뛰어다니며 어디론가 가고 있었고 황룡도 그런 목염자를 몰래 미행하고 있었습니다. 목염자는 금나라 사신 저택 안으로 들어가서 문 앞에 비치는 그림자만 보고 있었습니다. 황룡은 안에 있는 사람이 궁금해서 침을 발라 구멍을 뚫고 바라보니 바로 양강이 안에 있었습니다. 황룡은 사랑의 큐피트였습니다. 이내 목염자에게 몰래 다가가 혈도를 짚었습니다. 목염자를 번쩍 들어 난 램프의 요정 황진이다 라고 말하고는 기척을 듣고 문을 연 양강에게 민유순이 이 위 목염자를 그대로 투척했습니다. 누구냐? 아니 그대는 목낭자? 오랜만이구려. 오늘도 황룡식 좋은 일 하나 했다고 생각하는 황룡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사조영웅전 구 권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쌍아식 만화더빙 하나 완성했습니다.